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군중이 점점 더 모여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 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네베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 사람들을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강론하기에 앞서서 오늘 오전 9시에 제가 줌 미팅을 하고 왔어요. 네. 다음 주에는 제가 월요일 미사하지 않습니다. 다음 주에는요, 9시에 줌 특강을 해요. 그래서 미국, 캐나다 이쪽 신자들을 대상으로 줌으로 만나서 이제 묵주 기도와 또 성모신심에 대한 특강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미리 접속해보고 관계자분들도 만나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접속하실 분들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 <laughs> 근데 또 미사 시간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 시간이 있다라는 거 미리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이것저것 할 얘기가 참 많네요. 아까 헤드비제스 수도자, 또 마르가리타 마리아 알라코크 수녀님도 있지만 또 오늘은 또 성모기사회가 창설된 날이기도 해요. 1917년 10월 16일 성모기사회가 창설됩니다. 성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콜베 신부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모기사회의 목적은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를 통하여 모든 이의 구원과 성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는 모든 은총의 중재자이십니다. 그리고 인간은 은총 없이 하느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말하자면 성모님 없이 하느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건 사실 이 시대에 더더욱 불가능해진 것 같아요. 보시면 오늘 화답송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주님은 당신 구원을 알리셨네. 감동적이죠? 전혀 감동한 얼굴이 아닌데요. 주님은 당신 구원을 알리셨네. 주님은요, 예수님은요, 인간의 구원자예요. 인간의 구원자라고요. 죽은 다음에 구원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지금 내 구체적인 삶의 구원자라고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못 만나는 거예요. 내 힘들고 지치고 억울하고 그런 삶의 구원자로, 그 구체적인 삶의 구원자로서 당신을 선포하시는데 우리는 전혀 못 만나고 있는 거예요. 안타깝죠? 현실에서도 구원자로 못 만나고 죽은 다음에 구원할 것이라는 희망조차 사라진 이 세대는 말하자면 악한 세대인 겁니다. 자신을 구원할 것을 다른 것에서 계속 찾고 있는 세대예요. 여러분, 현실에서 여러분을 구원하는 게 뭐예요?
하느님 맞아요? 예수님 맞아요? 여러분의 그렇게 힘들고 지친 삶을 위로해주고 벌떡 일으켜 세우고 힘차게 나아가게 하는 바로 그분이 예수님 맞냐 이거예요. 네. 자식이거나 돈이거나 명예거나 다른 어떤 것이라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죠? 그게 바로 우상숭배이고 악한 세대인 거겠죠. 그날 단죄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모두 죽고요. 종말은 오고요. 재림은 옵니다. 바로 그날 믿는 사람, 믿었던 사람과 믿지 않았던 사람은 극명하게 갈릴 것이고 얼마나 불행한지가 드러나겠죠. 그죠? 아무튼 오늘 준비한 것은 이제 성녀 마르가리타, 이름이 어려워요. 마르가리타 마리아 알라코크. 이 성녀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성심을 드러내시고 성심께 대한 신심을 세우기를 바라셨고 이 수녀와 함께 이 땅에 성심을 세우시기를 원하시면서 여러 가지 하신 말씀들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어김없이 항상 등장하는 내용이 뭐냐면 고통의 의미입니다. 고통의 의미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교황 요한 바오로 이제 성인이잖아요. 성인이신데 제가 알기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발표하신 회칙이 인간의 구원자예요. 그리고 이어서 많은 글들을 남기셨지만 고통에 대한 교서도 남기셨어요. 만약에 우리가 묵주기도를 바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받으신 이 고통의 의미와 가까워지지 않는다면 우리 신앙은 절대로 성장할 수가 없는데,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내용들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의 귀중한 표를 보라. 작렬하는 불길처럼 타오르는 내 사랑의 불꽃의 한 부분을 지금 내 가슴에 넣어 내 마음이 되게 하여 일생 동안 너를 타오르게 하겠다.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당신의 성심을 수녀님에게 넣어주는 겁니다. 이 열은 결코 꺼지는 일이 없어 고통스러울 것이다. 이 고통은 피를 흘림으로써 조금 가벼워질 수도 있지만 고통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다. 사혈요법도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만약 다른 치료를 받는다 해도 도리어 많은 치욕과 고통의 원인이 될 것이다. 당신의 성심의 사도에게 당신의 뜨거운 성심을 넣어주시고 그가 이제 당신이 겪으셨던 그 고통을 겪도록 허락하시는 장면이죠. 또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만일 사람들이 얼마간이라도 내 사랑에 보답해 준다면 나는 그들 때문에 맛본 모든 고통을 잊어버리고 할 수 있는 한 더 많은 사랑을 베풀어 줄 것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나의 이런 마음을 보답하기는커녕 모욕과 냉담으로 배반할 뿐이다. 그러니 너는 온 힘을 다하여 저들의 배은망덕을 보속하여 나를 위로해다오. 제가 어제도 대데레사 성녀의 글을 읽어드렸죠. 대데레사 성녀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사랑으로 타올랐죠. 그죠? 완덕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소개한 게 모든 그리스도인의 여정이 바로 그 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온 세상은 뭐라고 했어요? 그리스도인들조차 자기 마음만 챙기는 거예요. 자기 힘든 것만 바라보는 거예요. 자기의 비참한 삶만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왜 고통받고 내가 왜 힘들어야 되고 그런 것만 보고 있고, 회심해야 된다는 것, 주님이 어떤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계시고 견디시고 계시다는 것, 얼마나 고통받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러니까 오늘날 가톨릭 신앙인들에게는 이상한 신심이 생긴 것 같아요. 정말 우리 전통 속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신심들은 사라지고, 그죠? 이상한 신심이 생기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전혀 위로받지 못하고 전혀 성장하지 못하고 전혀 열매 맺지 못하는 상황이 왔는데, 이 성녀는 우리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성심에 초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다만 내 뜻에 순종하고 내 계획에 적합하도록 하여라. 우선 허락해주는 대로 자주 영성체를 하여라. 그로 인해 어떠한 고통이나 치욕을 당할지라도 용감하게 인내하고 그 고통을 내 사랑의 표지로 알아야 한다. 또다시 매달 첫 금요일에는 특별히 영성체하기를 명한다. 매주 목요일 밤에는 내가 올리브 동산에서 맛본 마음의 고통을 나눠주겠다. 이 심적 고통을 너는 이해할 수 없겠지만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나눠주겠다. 내가 그 고통 중에서 성부께 바친 겸손한 기도를 나누고 밤 11시부터 자정까지 나와 함께 엎드려 하나는 성부의 은혜를 유하케 하고 죄인을 위하여 자비를 빌 것이요, 또 하나는 사도들이 나를 버림으로 인하여 당한 내 고통을 조금이라도 유하케 해다오. 나는 사도들에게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느냐고 질책했다. 악마가 너를 유혹할 것이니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경솔하게 행하지 말아라. 순명하는 자에게는 악마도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다. 왜 성시간이 있는지, 왜 영성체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나오고 있죠. 네. 이 마음을 보아라. 사람들을 사랑한 나머지 그 사랑을 증거하기 위하여 스스로 다 타버리도록 아낌없이 준 마음을 보아라. 그러나 내가 받은 것은 이 사랑의 성사 안에 있는 나를 모욕하고 무례함과 무관심으로 배은망덕한 것뿐이다. 특히 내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것은 내게 봉헌했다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나를 천대하는 자가 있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네게 바라노니 성체 축일 주간 금요일을 성심을 공경하는 축일로 정하여 그날 영성체를 하고 제대 위에 성체를 현시한 다음 배은망덕을 배상하기 위하여 엄숙히 배상 행위를 하여라. 성심을 열어 하느님의 사랑을 부어줄 것을 약속한다.
그러니까 주님은 이렇게 성심에 대한 사랑을 바라셨죠. 그죠? 네. 근데 다들 자기를 사랑 안 해준다고 아우성치기만 하는, 네. 한 번이라도 이 성심을 향해 마음을 드린다면 그분을 사랑하지 않고는 못 배길 텐데, 우리는 자꾸만 우리 마음만 보고 그분은 사랑이 없다라는 모욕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성녀가 이제 수련자들을 가르쳤던 내용들, 또 자신이 묵상한 내용들을 읽어드릴 거예요. 자주 듣는 내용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는 사랑하기 위한 마음과 괴로움을 받기 위한 몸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마르가리타는 말했다. 만일 천사들이 하늘에서 부러워할 것이 있다면 인간이 괴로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한다. 하느님이 인성을 취하여 고통의 사람이라고 불린 후로는 사람이 괴로울 때 주님과 가장 비슷하게 되는 것이다. 특히 인간의 고통을 십자가의 희생과 합치하여 바칠 때 사랑과 흠숭의 최상의 표현이 되는 것이다. 육체적 고통, 정신의 번뇌, 다른 사람으로부터 모욕이나 혹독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계속 숭고한 침묵을 지키고 있는 마르가리타의 용기는 천국에서 높이 평가되고 천사들은 그녀를 부러워했다. 고통의 의미가 나오죠. 그죠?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할 건 있어요. 나의 죄 때문에 벌어지는 많은 상황들에서 회개하지 않은 채 고통만 바친다면 이건 그야말로 병적인 신앙인 겁니다. 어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렸어요. 사랑의 질서라고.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먼저이고 그 사랑으로 인해 내 배우자, 내 자녀, 내가 싫어하는 원수, 내 친척들에 대한 사랑의 질서가 잡힌다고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살맛 나는 삶과 고통마저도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예, 이 사랑의 질서. 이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아유, 내 십자가는 이러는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련자들에게 해준 얘기인데요. 성마리아께 속해 있는 수도자로서 기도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무기를 갖고 있지 않은 군인과도 같다. 주님과 일치하려면 온몸을 아끼지 않는 부단한 충실과 극기로서 자기를 없이 하는 일에 전심으로 나서야 한다. 주님의 것이 되기를 원하는 자는 고통도 기꺼이 받아야 할 것이다. 자애심이란 것은 참으로 교활해서 우리로 하여금 자신이 요구하는 것이 사실은 자기 고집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것으로 생각하게 한다. 이런 것은 주님이 필요로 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그렇다. 거기서 손을 떼지 않으면 안 될 때 그것을 쓰라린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결국 주님의 뜻보다도 자기의 만족을 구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주님을 찾고 그 외에 다른 것을 원치 않는 사람은 어디서든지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다. 이 자애심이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죠? 근데 신앙은요, 자애심을 없애는 과정이에요. 근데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놀랍게도 많은 신앙인들이 성체 조배를 하면서도 자기에 대한 사랑을 키워요. 기도를 하면서도 자기에 대한 사랑을 키우고, 엄청난 함정이죠. 자꾸 자기, 아, 나는 사랑받아야 돼. 나는 사랑받아야 돼. 사랑받기 충분한 거 맞아요. 근데 그렇게 외칠 필요 없어요. 외치지 않아도 사랑받으니까요. 자애심을 키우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정말 큰일 납니다. 근데 지금 항간에 도는 강의들은 모두 네 마음이 중요하잖아. 너를 사랑해야지. 적당히 화도 내고 사는 거야. 널 속상해하는 사람들하고는 인연을 끊어. 이런 사람들하고는 절대 만나지 마. 대부분 이런 강의예요. 자애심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는, 자신을 교만하게 만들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일으키는, 당연히 하느님 못 만나죠. 매일 상처받죠. 매일 저는 치유받았습니다 라고 노래하면서도 일상에서 매일 상처받죠. 얼굴은 맨날 죽상이죠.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자애심.
잘 돌아보세요. 여러분이 귀 기울이고 있고 따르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내 자의심을 키우는지 고통마저 감수하며 주님을 사랑하게 만드는지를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예수 성심을 존경하고 몸을 바쳤으니 이렇게 기쁜 일은 또 없습니다. 이 신심을 일으키는 역할을 해주셨으니 여러분은 참으로 행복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즐거워하는 일입니다. 주님을 사랑합시다. 아무것도 남기지 말고 사랑합시다. 예수 성심을 자기 것으로 하면 그것은 벌써 모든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온몸과 마음으로 성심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을 위하여 고통을 받는 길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해요. 이 수녀를. 처음엔 정말 이상한 여자다 라고 취급을 받았는데 조금씩 따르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전히 주님께서는 성녀에게 고통을 주시고 그걸 인내하는 것으로 이제 성덕을 주시고 그분에게 은총을 주셨는데 이제 수련자들이 그러면 안 돼요. 막 그래서 왜 우리 수녀님 뭐 괴롭혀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이제 수련자들이 침묵하도록 하기 위해서 했던 이야기인데요. 십자가 현양축일을 준비할 때 벌어진 일입니다. 십자가 현양축일을 준비하기 위하여 이 십자가를 만나게 해주신 것은 주님이 친히 하신 것입니다. 뭐라고 하지 말라는 얘기죠. 사랑으로서 그것을 품어 안으려고 하지 않고 피하기 위해 여러 가지 과오를 범하였으니 예수 성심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받아야 될 고통인데 저항한 거죠. 우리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평판이 두렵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자기에 대한 사랑, 가까운 이에 대한 사랑보다 주님에 대한 사랑이 더 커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우리의 삶의 방식과 많이 다르죠.
이 자서전 보면요, 아까 소화데레사 자서전 보면요, 소화데레사 성녀는 준주성범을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이냐시오 성인도 준주성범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근데 오늘날의 신학자들은 이 준주성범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자기 비하적이고 자기를 천대하는 지나간 영성의 일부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 성녀의 신심도 지나간 신심인가요? 소화데레사의 신심도 지나간 신심이고 이냐시오의 신심도 다 지나간 신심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배워야 될 신심이에요. 소위 세련되고 자기를 비하하지 않는 신심이라고 말하는 것들에 속지 마세요. 네, 편안하고 누릴 것 다 누리면서 예수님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는 신심을 조심하세요. 그런 신심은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시간 예수 성심께 대한 사랑으로 우리도 불타오르길 바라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 아멘.